브이씨티 팀 스킨 판매가 곧 종료됩니다. 구월 십이일 이공이사 브이씨티 팀 스킨 판매가 종료되면서 더 이상 구매가 불가능해지고 새롭게 단장한 이공이오 브이씨티 팀캡슐 스킨이 내년 이월 출시 예정으로 전해졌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공이오 브이씨티 스킨 소식과 각 지역별 팀캡슐 스킨이 판매된 순위, 그리고 라이엇의 리그팀 컨텐츠 인센티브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정리해뒀으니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브이씨티 팀캡슐은 각 브이씨티 팀을 대표하는 스킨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즌 내내 상점에서 판매되었습니다. 세트 구매만 가능한 번들로 팀캡슐 순수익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 브이씨티 파트너팀에 공유되곤 했죠. e스포츠 팀들의 연간 추정수당 금액은 지역마다 성과와 리그의 수입원에 따라 다른데 최소 수수료 육십만 달러에서 특정 성과물에 충족한 팀들은 최대 백오십만 달러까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브이씨티 팀캡슐, 챔피언스 스킨, 리그 성과 등 모든 성과금이 포함된 금액이라고 합니다. 십 e스포츠에 따르자면 라이엇이 컨텐츠 목표를 달성한 각 팀, 즉 여기서는 이공이사 브이씨티 팀캡슐을 제작하기 위해 계약하고 완성한 팀들에게 지급했던 최대 지원금은 약 사십만 달러였다고 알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브이씨티 시즌과 함께 판매를 시작할 사십팔여 개의 새로운 브이씨티 팀캡슐 소식을 전하며 또 다른 클래식 스킨이 포함될 예정으로 소식을 전했는데요. e스포츠 팀들은 이를 위한 컨텐츠 제작 인센티브를 기대했지만 이공이사 브이씨티 팀캡슐 판매가 곧 종료됨을 알리며 동시에 발로란트는 국제리그 팀에 대한 컨텐츠 제작 인센티브를 일부 삭감하고 인게임 컨텐츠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동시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게임 내 아이템 판매에 중점을 둘 것이라 말했는데요. 팬들의 관대함 덕분에 그 성과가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전반적으로 라이엇이 팀에 지불하는 총 금액이 상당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며 지난 삼 년간의 성장 궤적을 이어나갈 것입니다라며 라이엇 대변인이 해당 내용을 전했습니다. 일부 브이씨티 팀은 이러한 변화에 앞서 짧은 공지를 통해 전달된 해당 내용들, 내년에 약 사십만 달러에 해당하는 컨텐츠 인센티브 없이도 모든 것이 고르게 진행될 것이라는 약속에 어느 정도 불만을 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발로란트 챔피언스 투어에서는 현재까지의 브이씨티 팀캡슐 지역별 판매 현황을 공개했습니다. e스포츠 팀별 판매 수는 공개하지 않았지만 시즌 동안 번들이 가장 많이 팔린 팀 순위를 공개했습니다. 퍼시픽은 피알엑스, 아메리카스는 센티넬, 이엠이에이는 프나틱, 차이나는 이지가 각 지역에서 최상위 판매팀을 기록했습니다. 이와 함께 구월 십이일 브이씨티 팀캡슐이 떠나기 전에 가장 좋아하는 팀을 지원하라는 마지막 소식을 남겼습니다. 오늘도 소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새로운 소식을 가장 깔끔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